엘렉트로룩스 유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삼성 파워모션 사천백 진공청소기 브이씨 삼십삼 엠 사일사이 엘 사 그리너리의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에 주목해보세요.
Artlist dot i o.
강력한 흡입력 천백 와트와 최대 천이백 와트의 출력으로 구석구석 먼지와 이물질을 완벽하게 제거하며 사이클론 집진 방식으로 먼지통이 일 점 오 엘로 넉넉해 오랜 시간 청소가 가능합니다. 소음이 적당하고 조용한 운전으로 집안 분위기를 해치지 않으며 가벼운 무게 사 점 팔 킬로그램로 손목에 부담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성능이 뛰어나고 디자인이 예뻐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하며 부드럽게 밀리고 손목이 아프지 않아 편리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자동 코드 감기와 길이 조절 기능도 있어 사용이 매우 간편하며 먼지 필터와 물세척이 가능한 먼지통으로 위생적이고 유지관리가 쉽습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력과 실용성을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I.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